안녕하세요, 지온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헤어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해볼 스타일은 셀럽분들도 많이 하시는 젖은 머리 스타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Wet hair, 젖은 머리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그냥 내린머리 스타일의 wet hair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느 정도 고데기로 머리를 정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오늘 써볼 제품은 갸스비 젤을 가져왔습니다. 요즘 다양하게 wet hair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접할 수 있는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젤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왁스로 하는 방법이 있고 무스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젤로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일 에센스, 오일 에센스와 분무기에 물을 좀 담아왔어요. 이렇게 세 가지를 이용해서 젖은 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에센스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에 한 오백 원 정도 짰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살짝 이렇게 발라서 컬도 조금 만들어 주면서 약간 젖은 듯하게 연출을 해볼게요.
아까 마이크를 제가 안 끼고 있어서 좀 소리가 좀 달라졌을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약간 젖은 머리 느낌이 살짝 나오긴 했죠. 그래서 오일로 이렇게 약간 윤기도 주면서 이렇게 잡아놨어요. 끈적끈적한다. 그 다음에 약간 분무기로 살짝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젖은 머리 느낌을 줄게요. 약간 더 적신 상태에서 손으로 거울을 보고 컬을 만들어 줍니다. 조금 더 얇게 만들어 줄게요. 약간 눈을 살짝 가리는 스타일로 하는 게 좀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컬을 만들었고요. 일단 머리를 말리지 않고 젖은 상태에서 이런 컬을 만들어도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머리를 정리를 그래도 고데기나 드라이로 정리를 해 놓으신 상태에서 오일을 같이 섞어서 이렇게 배합을 하시면 조금 더 고정력 있고 예쁜 컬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젤을 진짜 어렸을 때 빼고는 처음 쓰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왁스도 저는 쓰진 않거든요. 그냥 스프레이로만 세팅을 하는 편인데 오늘 또 오랜만에 젤을 한번 써볼게요. 일단 오랜만에 써보기 때문에 조금 한 이 정도 짜봤습니다. 손을 이렇게 비벼볼까요? 아, 느낌 좋진 않다. 이 느낌. 어, 손 씻고 싶어요. 그래서 아까 그냥 똑같이 고정, 고정을 해주는 느낌을 주고 하는 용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살살 그냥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정도 하고 좀 젖은 느낌이 좀 유지를 되기 위해 젤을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다 돼 있기 때문에 느낌이 살살살 발라주시면 되고, 이 끝에 머리도 제가 이쪽 끝에 머리는 안 했거든요 아까. 근데 요거를 살짝 발라줄게요. 음, 약간 젖은 듯한 느낌 나왔고요. 아까 모양을 유지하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젤을 바르니까 조금 더 젖은 느낌이 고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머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마에 살이 너무 안 보여도 답답하고 너무 많이 보여도 좀 예쁘지 않으니까 꼬리빗으로 살짝씩 거울 보면서 조금씩 보이도록 연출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었다면은 이제 마지막 단계로 스프레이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제가 제품 소개 때 스프레이를 소개를 안 드렸는데 워터 스프레이 이용해서 좀 더 고정력 있게 또 워터 느낌을 살릴 수 있도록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터 스프레이. 눈에 들어갈 것 같아. 너무 가까이서 뿌리지 마시고 좀 멀리서 뿌리셔야지 안 뭉칩니다. 대신 이제 눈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눈이 아파요. 음, 가리개 있으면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젖은 머리 스타일 이렇게 연출해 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도 오늘 사실 처음 해봤어요. 아예 처음 하고 영상 찍기 전에 따로 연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걱정을 했어요. 근데 나름 만족하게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댓글에다가 어떤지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좀 컬이 많이 들어간 히피펌에서의 젖은 머리 느낌도 연출을 해볼 거고요. 좀 약간 가르마를 주면서 이마를 좀 보이게 하는 스타일도 한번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